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백이십이 페이지의 수동태 시간입니다. 자, 우리가 수동태 지금도 하면서도 잠깐 잠깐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수동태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 안 나오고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보셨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수동태가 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영어에서는 능동태, 수동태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그때 분사 배울 때 뭐 능동, 수동 이런 말 배웠을 거예요. 의미상 능동이 뭐고 수동이 뭐고. 자, 능동은 주체, 주체가 능동적으로 그 동작을 할 수 있을 때, 그리고 수동은 그 동작을 주체가 받을 때. 자, 빵이 있어요. loaf of bread가 있는데 나는 빵을 먹죠. 그죠? 근데 빵을 위주로 빵의 입장을 생각을 해본다면 빵은 지가 자기를 먹을 수 없어요. 그죠? 얘들은, 얘는 먹힘을 당해야 돼요. 자, 이렇게 당하다라는 동작을 쓰는 장치가 바로 수동태예요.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냐? 비동사 플러스 피피라는 형태를 쓸 거야. 자, 요거는 마치 우리나라 말에서 가다가 원형이면은 어, 과거는 어떻게 표현하죠? 우리말에서는 갔다. 자, 시옷 받침에 이렇게 바꿔줄 거야 라고 약속을 하듯이 영어에서도 그런 장치예요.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로 동사를 바꿔준다. 자, 그러면 우리 영어에서 다섯 가지 형태의 문장들이 있었죠. 다시 한번 소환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형태의, 자, 도, 주어 동사까지는 다 똑같고 뒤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죠. 여기 주격 보어가 없고요. 여기 목적어가 없고요. 여기에 목적어 일, 목적어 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렇게 왔고요. 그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다섯 가지 형태의 문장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말했듯이 어, 내가 자, 이거는 뭐 월, 문장이 예쁘게 쓰여진 문장은 아니지만 그냥 간단히 단어만 보세요. 내가 브레드를 먹어. 수동태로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이 를에 해당하는 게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 목적어가 주어자로 가면서 동사의 형태가 이렇게 수동태 형태로 바뀌게 되는 원리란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수동태를 만들 수 있는 문장은 오형식 중에서 목적어가 있는 문장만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일형식의 목적어 없어요. 수동태 만들 수 없어요. 이형식 목적어 없어요. 수동태 만들 수 없어요. 자, 그러면 목적어가 있는 삼, 사, 오형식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수동태를 전환할 수 있는 문장은 삼, 사, 오 형식이다. 목적어가 있는 것만 가능하다. 자, 그 중에서 그럼 수동태를 왜 쓸까요? 그냥 능동태로 표현하면 편할 거를. 자, 이 목적어가 더 중요한 거예요. 원래 영어에서는 더 중요한 거를 주어, 주어 자리에 쓰죠. 맨 앞에 나와야 그게 더 중요하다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더 중요하니까 혹은 이게 더 중요하니까 더 강조하고 싶어서 앞으로 보내고 대신 아, 이게 바뀌었어. 얘가 행동을 당해. 이런 걸 표현을 해줘야겠죠. 자, 그거를 표현해 주려고 이 동사를 어떻게 바꾼다? 동사를 이렇게 be 피피 형태로 바꾼다. 자, 그래서 비동사 피피 형태로 바뀐 이상, 자, 우리 이거 어디서 배운 거죠? 분사에서 배웠죠. 과거 분사의 형태죠. 얘는 뜻은 당연히 여기에 있는 거지만, 자, it이라는 뜻, eaten 이렇게 해서 갖고 있지만 형식적으로 동사의 역할은 누, 누, 누가 한다? 이 비동사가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 말은 얘가 형식적으로 나 이제 이제부터 내가 동사야. 그러면 여기다가 시제든 간에 뭐든 간에 동사들이 하는 일들을 얘가 맡아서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고정입니다. 무조건 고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be 피피 형태로 됐어도 우리가 시제를 배웠죠. 열두 가지 시제 다 여기다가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건 이제 또 나중에 트레이닝 해볼 일이고 일단은 수동태에 대해서 그럼 볼게요. 자, 그래서 교재 백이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요. He loves me. 그가 이 주체가 돼요. 그죠? 이거 몇 번째, 세 번째 해당하는 거죠. 그는 나를 좋아해 하고 여기 목적어가 있어요. 자, 근데 그가 좋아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사랑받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어, 나로 쓸 거야. 자, I로 바뀌겠죠? I. 이렇게 love로 해버리면 내가 그를 좋아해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상해요. 그래서 I 어, am 여기 시제가 현재죠. 그러니까 그대로 am으로 표현하고 loved. 자, 그리고 여기는 목적어가 이제 더 이상 없죠. 뒤로 나갔으니까. 누구에 의해서 사랑을 받았어? 하고 그 의해서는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표현을 해줘요. 자, 근데 아까 말했듯이 중요한 건 앞으로 갔다 그랬죠. 그래서 별로 중요하지 않거나 하, 혹은 너무 뻔해. 영어는 영국 사람 뭐 그 영어권 국가에서 말해진다. 그래서 영어가 중요하지 영어권 국가 사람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거나 아니면 다 알아요. 그죠? 그래서 아는 것들은 그냥 이렇게 생략을 해줘요. 중요한 거는 뭐다? 동사의 변형 형태다. be 플러스 피피로 바뀌었다라는 거다. 자, 그러면 시제를 여기다 표현한다 그랬죠? 여기 그래서 am으로 표현해줬고 만약에 과거로 써야 돼. 그럼 여기다가 was로 바꿔주는 거. 현재 분사로 해야 돼. 이거를 have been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얘는 무조건 고정. 여러분, 이거 고정입니다. 피피 형태는 그냥 이제 형용사로 바뀌고 딱 고정돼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렇게 목적어 자리에 있던 애가 주어 자리에 가면서 동사 형태가 바뀌었고, 요 by 플러스 주체는 경우에 따라서 별로 중요하지 않으면 생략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리고 백이십삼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요. 수동태로 만들 수 없는 동사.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여, 여기서 한 얘기예요. 지금 여기 일 형식은 안 되죠. 이 형식도 안 되죠. 왜? 목적어가 없으니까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 형식에 들어가는 동사들, 이 형식에 들어가는 동사들은 어, 뭐 수동태로 만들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애들은 자동사예요. 완전 자동사, 그죠? 불완전 자동사, 자동사들은 수동태로 보통 만들지 않아요. 그럼 자동사가 뭔지 그 아는 게 더 중요하겠죠? 이거는 우리가 문장의 오형식에 대해서 배울 때 공부를 했습니다. 그때 열심히 했으면 자동사가 뭔지 아실 거예요. 자, 네모칸 안에 보시면요. 뭐 exist, rise, lie, appear 뭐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수동, 수동태 처음 배우고 너무 이제 심취해 있다가 자, 예를 들어서 happen, 어떤 일이 일어났어. happen을 쓰고 싶은데 일어나다예요. 보통 어떤 일이 일어나다 이러죠? Something happens라고 하죠. 어떤 일이 일어났어. 자, 근데 어 이거 사물이잖아. 사람 아니잖아. 그러니까 something 뭐 was happened를 써야지 하고 이제 행복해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만 안 됩니다. 이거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일이, something이 혹은 뭐 사물이 happen 할 수 있어요. 얘는 어, something happens, happened 그냥 이렇게 동사 원래 자동사로 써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 나온 리스트 나온 동사들이 전부 다 그렇게 쓰입니다. 수동태로 쓰이지 않습니다. 사람이나 사물이나 오던 말던 어쨌든 전부 다 이거는 그냥 어, 수동태가 아닌 능동태로 쓰이는 것들이고요. 자, 그리고 result in, consist of, belong to 이렇게 뭐 전치사를 달고 다니는 애들 있죠? 역시 마찬가지. 얘들도 자동사기 때문에 얘들도 수동태로 쓰지 않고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타동사라는 거는 분명 여기 삼형식에 쓰이는 게 타동사예요. 타동사는 목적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타동사가 수동태로 안 되는 경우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죠. 타동사는 목적어를 취하는데 수동태가 안 된대. 이거는 굉장히 특이한 경우니까 정말 별표를 해놓고 암기를 꼭 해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타동사 중에서 resemble, have, let, lack, become, fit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건 무조건 암기입니다. 꼭 외우셔야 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fit이라는 애를 하나 골랐죠. fit. 잘 맞다라는 말이에요. 어디 어디에 잘 맞다 이런 말인데 These jeans don't fit me. 이 청바지들은 나에게 잘 맞지 않는다라고 표현을 하기 위해서 어, These jeans don't fit me라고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 내가 더 중요하니까 나를 앞으로 보낼 거야 해서 I am fitted by this jean이라고 해서 맞을 것 같지만 형식은 맞지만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절대로 쓰지 않습니다. 그냥 음, 여기에 나에게 맞지 않다라는 뜻으로 어, this jean이 나에게 맞지 않아. These jeans doesn't fit me, don't fit me 이렇게 써줘요. 절대로 그렇게 바꾸지 않습니다. 또 하나 보면은요. He lacks, 뭐뭐가 없어 할 때 우리가 lack이라고 하죠. He lacks a sense of humor. 유머 감각이 없어 라는 문장인데 sense of humor가 그에 의해서 lacked 됐다라고 하지 않아요. 이렇게 어, 쓰지 않습니다. 맞을 것 같지만 안 되는 것들, 그렇게 쓰지 않는 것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리스트는 외워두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백이십삼 페이지 이제 어, 수동태 시제를 한번 표현해 볼 건데요. 아까 이미 우리는 얘기를 했어요. 자, 주어 그리고 동사, 간단하게 뭐 목적어 삼형식을 소환해 보면요. 얘가 열로 가고 얘는 be 피피로 바뀌고 그다음에 얘가 by 목적격으로 바뀌죠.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봤고요. 자, 요게 바로 수동태인데 그러면 자, 얘는 원래 뜻을 가지고 있던 얘는 피피 형용사로 고정이 돼버리니까 형식상의 동사는 얘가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시제는 다 여기다가 표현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시제를 쫙 표현을 해볼게요. 일단 현재, 과거, 미래의 단순 시제 볼게요. 자, he does this, he did this, he will do this. 보통 이제 능동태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걸 수동태로 바꿔보면 this is done by him. 자, 뭘 바꿨어요? 지금 비동사를 바꿨죠. 비동사 is로 표현을 했어요. 그 다음에 어, this was done by him. 과거로 바꿨어요. 이거를. 이거는 그대로죠. 피피는. 그 다음에 미래는 will be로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현재, 과거, 미래를 요 비동사에다가 나타냅니다. 시제는. 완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마침 수학처럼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일단 완료 형태는 우리가 완료 형태를 have 피피로 쓰자 하고 약속을 했어요. 그죠? have 피피로 쓸 거야 약속을 했고 그 다음에 수동태는 지금처럼 be 피피예요. 자, 그러니까 얘를 더하면 형태가 have, 얘가 피피로 바뀌면 돼요. been, 얘는 무조건 고정, 얘도 고정, 얘도 고정이죠. 완료에서는 have가 있어야 완료니까. 그래서 have been 피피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이게 그냥 공식이에요. 자, 그래서 어, he has done this. 자, 요거를 수동태로 바꿔보면은 this has has been 그대로 쓰고 done으로 바꾸면 되겠죠? This has been done. 이거 피피는 고정. 얘만 has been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과거 완료는 그럼 얘만 had로 바꾸면 되겠네요. had been. 그리고 또 미래 완료가 있죠. will have been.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 사이에 진행형이 또 들어가 있죠. 그러면 시제가 이제 딱 열두 개가 맞죠? 그 진행형은 뭡니까? 이 삼 번에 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일단 진행형의 형태가 뭐예요? 비동사 플러스 ing죠. 비동사 플러스 ing, 이게 진행형이고 수동태는 비동사 플러스 pp. 그래서 합치면 be, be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being으로 바뀌는 거예요. be being pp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자, 그래서 아까 그 he is doing this 요거를 또 바꿔보면은 this is being done, this is being done 이렇게 바뀌겠죠. 얘는 이제 주어에 따라서 맞게 변형을 시켜줘야겠죠. 그리고 과거 진행은 this was being done 이렇게 바꿔야겠다. 현, 아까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도 다 똑같아요. 그렇게 이 비동사를 활용해서 바꿔주면 돼요. 이거는 이렇게 할 때마다 더하기 빼기를 해서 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원리를 보여줬으니까 입에다가 익혀 놓으셔야 돼요. 현재 진행은 어떻게 만들고 어, 과거 진행은 어떻게 만들고 꼭 익혀 놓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십사 페이지로 가면요. 주의해야 할 수동태 나오죠. 지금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거는 가장 간단한 형태인 삼형식에서 봤던 수동태였어요. 삼형식은 목적어가 하나니까, 그죠? 이 목적어가 앞으로 가버리면 돼요. 아주 간단한데, 자, 그 다음에 요 사형식부터가 복잡해지죠. 문장 구조가 하나가 더 있으니까요. 그죠? 얘는 목적어가 두 개예요. 사형식은. 자, 목적어가 두 개라는 말은 기본적으로 이론적으로는 수동태가 두 가지 형태로 가능하다. 얘가 앞으로 나간 수동태, 얘가 앞으로 나간 수동태 두 개가 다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하지만 거기 또 제약이 있으니까 차차 봅시다. 자, 먼저 두 개의 수동태가 가능한 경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두 개 다 가능해요. 자, 그리고 또 이번에는 직접 목적어가 주어로 쓰일 때 간접 목적 앞, 앞에 쓰이는 전치사의 종류도 이렇게 나와 있죠. 수동태로 쓰일 때 전치사들이 바뀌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를 볼 건데, 자, 먼저 두 개의 수동태가 가능한 경우 볼게요. 자, give나 teach나 promise, tell, allow, send 뭐 이런 여러 가지 동사들이 주로 쓰이는 건데요. 자, 먼저 father gave me a present 라고 되어 있습니다. give류의 동사죠. 나에게 사형식 간접 목적어 그리고 어, present를 줬어. 자, 이렇게 목적어가 하나, 두 개. 자, 첫 번째 어떻게 됩니까? 얘가 나가면 돼요. 삼형식이랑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돼요. I가 자기가 준 게 아니고 내가 받았어요. 그러니까 was given이 되겠죠. 자, given은 고정, 시제는 여기다가 과거 시제 표현해 주는 거죠. I was given 뭐를 받았어요? A Present by my father. By 그냥 father로 할게요. By father로부터 present를 given 받았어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얘가 나가는 거예요. A present가 present도 주어지는 거죠. Was 똑같이 given. 근데 given me라고 하냐? 아니에요. 자, 이 경우는 직접 목적어가 나갔을 경우에는 삼형식이랑 똑같이 해주고 그냥 이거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근데 자, 요 간접 목적어가 나갔, 아, 어, 여기가 간접이었죠. 잘못 말했어요. 간접 목적어가 나갔을 때는 쟤랑 똑같이 해주면 됐었는데 이 뒤에 게 나갔을 때 present가 given 됐어. 나에게 given 됐어. 요게 붙어버리죠. 뭐뭐를이 아니고 뭐뭐를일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써주시면 직접 목적어가 이제 돼버리는데 얘는 누구에게가 돼버려요. 나에게가 돼버려요. 자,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를 만들어주는 전치사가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to가 붙습니다. 이렇게 요게 중요해요. 나에게 주어졌어. 뒤엔 똑같이 by father, by my father. 자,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to가 붙는 경우가 중요했었죠. 자, 요 경우 보세요. present가 주어고 얘 동사가 됐죠. 이게 given 됐어요. 나에게. 자, 얘는 몇 형식입니까? present가 나에게 given 됐어. 그냥 이거는 이런 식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 to를 붙여서 전치사 구로 만들어준 거예요. 뭐 거기까지는 뭐 중요하지 않지만 중요한 거는 어, 여기에 to가 붙는다. 근데 관용적으로 원래 붙는 걸 너무 아니까, 뻔히 아니까 사실 요 to를 이렇게 생략하기도 해요. 근데 하지만 원래는 to가 있는 거다. 있는 걸 생략한 거랑 원래 없는 것도 다르죠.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전치사가 있는 거다라고 꼭 생각을 해주세요. 이렇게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두 가지가 가능하다. 자, 그리고 가능하지 않은 형태는요. 아직도 여기까지 배우면 너무 복잡하니까 우리 기초기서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기본으로 넘어가서 더 자세히 배울 거예요. 여기까지 일단 어, 두 개가 가능하다 알아두시고, 자, 지금 이렇게 얘가 얘가 직접 목적어가 앞으로 가면서 뒤에 전치사가 살아나왔죠. 자, 그 경우에 이렇게 아무거나 to를 쓰는 게 아니에요. 자, 그 경우도 꼭 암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자, to는 일반적인 경우에는 거의 다 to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처럼. 근데 이제 그 예외인 경우를 여러분들이 암기하시면 되죠. 자, for가 올 때, of가 올 때 요거를 꼭 암기를 해주세요. 자, for가 올 때는 make, buy, get 일단 여기까지 꼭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Make, 만들어줘. 누구한테 만들어줘. 누구한테 buy, 사줘. 누구한테 get, 갖다줘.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영어식으로 생각을 하면 이거보다는 for이 더 어울린다. 누구를 위하여 사줘, 만들어줘, 요리해줘 이런 게 더 어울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for가 더 어울리는 전치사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my mom bought me a new bike라는 문장을 바꿔보면 a new bike was bought for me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of는 무조건 물어보는 거에 관한 관련된 것만 of예요. 그래서 ask, ask of 이렇게 어, 같이 묶어서 알아두시면 돼요. He asked me a question. A question was asked of me 라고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좀 특별한 경우에 사형식에 대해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오형식도 역시 뒤에 문장의 뼈대에 해당하는 덩어리가 하나가 더 있죠. 조금 더 구조가 복잡해지죠. 자, 이 경우에 어떻게 할까 봅시다. 자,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하시면 돼요. 자, 먼저 백이십삼 쪽의 끝부분에 보시면요. 마지막 거 His cruel words made me miserable 이렇게 나와 있죠. 자, cruel word가 주어고 make가 동사고 me가 목적어, miserable이 목적격 보어죠. 그렇죠? 특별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miserable은 절대 올 수가 없어요. 얘는 목적어가 아니고 목적격 보어. 얘를 그냥 설명하는 거. 여기는 나올 수 있는 게 사형식처럼 두 개가 아니고 하나만 나올 수 있어요. 얘만 앞으로 보내면 돼요. 자, me 동그라미 이게 목적어니까 me를 앞으로 보내요. I was made 그대로 써줘요. 나머지 miserable 그리고 by 플러스 주어 by his cruel words로 써주시면 되겠죠. 자, 이거는 문제가 아닌데 어, he, 자, 그 백이십오 페이지 보면은 he made me laugh 요게 이제 중요합니다. <coughs> 자, 요 경우 요게 나갈 수 있겠죠? 얘가 나가면 I was made 하고 어, 그대로 써줘야지 하고 이렇게 써줘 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틀려요. 이 경우에 자, made라는 사역동사가 와서 여기에 얘랑 agreement를 이루고 원형으로 지금 써준 거죠. 사역동사일 때 원형, 혹 또 지각동사도 원형이 올 수도 있었고요. 이렇게 좀 특이한 경우였단 말이에요. 왜? 얘는 오형식이라서. 이렇게 수동태로 바뀌어버리면서 형식이 바뀌어버리죠. 그러면 오형식의 법칙도 짠 없어집니다. 그래서 I was made 하고 to가 살아와요. I was made laugh 라고 하지 않고 I was made to laugh 라고 to가 살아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더 이상 오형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오형식에만 쓰이는 법칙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이게 또 중요한 경우죠. 나머지는 그러니까 원형이 아닐 경우에는 원형이 아닐 경우 뭐 ing가 오거나 to가 오거나 이럴 때는 원래 그렇게 변형이 돼 있는 상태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원형일 때만 이렇게 to가 살아나온다. 그거에다 체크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백이십오 페이지로 가시면 동사구의 수동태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거는 그냥 동사구는 하나의 덩어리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 얘네들은 같이 다니는 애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려울 게 없을 거예요. 자, 먼저 뭐 put off 이런 애들 동사구죠. 그냥 하나의 덩어리예요. put이랑은 또 다른 하나의 덩어리 동사. put off는 그냥 연기하다라는 새로운 동사예요. 자, 그럼 얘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The couple put off their wedding. 그 커플은 그들의 웨딩 결혼식을 연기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웨딩은 연기가 되었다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이거 그대로 갖다 쓰면 돼요. The wedding be 피피로 갖다 써야 되는데 웨딩 대 이거 put은 그냥 과거도 똑같았죠. 연기되었다, 연기했다 이게 더 맞잖아요. 그래서 was put off by the couple. 자, 이게 왜 또 중요하냐? Put off 전치사예요. 그죠? 이렇게 덩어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수동태로 바꿀 때 비동사 was put off 하고 by 뭐를 썼는데 전치사 전치사가 겹치니까 조금 이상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볼 수도 있으니까 좀 머뭇머뭇 거리시는데 아, 이거는 이렇게 그냥 끊겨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한 덩어리다. 그래서 뭐 이렇게 겹치는 거로 보지 않는다. 그래서 그냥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by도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나머지도 다 마찬가지겠죠. 그냥 그대로 써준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수동태를 바꿀 때 주체를 by 뒤에다가 어, 주체를 써줬죠. 자, 근데 by 이외의 전치사를 쓰는 수동태들이 이렇게 또 리스트가 있죠. 이런 것들은 여러분 암기사항입니다. 자, 뭐 몇 개만 보면은 어디 어디에 놀랐어 라고 하고 싶을 때 be surprised by가 아니고 be surprised at으로 보통 쓰고요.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만족했어 라고 할 때 be satisfied with 뭐 이렇게 전치사가 바뀝니다. 이 경우에는 그냥 암- 새로운 게 나왔다 해서 그냥 암기해 주시면 돼요. 쭉 한번 암기를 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수동태 기본적인 거는 다 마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수동태 문제로 같이 practice 연습 한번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